백만장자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아홉 살에 아버지의 사업이 망하면서 하루아침에 가난 속에 던져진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부자가 된 사람들의 비밀을 누구보다 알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성인이 된 후 수백 명의 자수성가 부자들을 무려 오 년간 관찰하며 공통점을 알아냈습니다. 그 결과 현재 미국의 금융회사 대표이자 전 세계를 넘나드는 강연가로 부자의 꿈을 이뤘습니다. 이 남자가 밝혀낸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 남자가 연구했던 부자들은 직업, 학력, 인종, 나이까지 모두 달랐습니다. 신기한 건 대부분 비슷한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변에 성공하는 방법을 알려줄 부자가 없다면 이번 영상은 정말 끝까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부자들의 세 가지 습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 꿈과 목표를 구분한다. 꿈이랑 목표가 뭐가 다른 거지? 많은 사람들이 꿈과 목표를 구분하지 않고 사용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꿈과 목표를 철저하게 구분합니다. 목표는 애매모호해도 포괄적이어도 안 된다. 많은 사람이 목표 달성에 실패하는 이유 중 한 가지가 그것이다. 사람들은 실제로는 꿈인데 그것이 목표라고 배워 애매모호하고 포괄적인 목표를 쫓는다. 꿈과 목표를 구분하는 것이 부자가 되는 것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꿈과 목표를 구분하지 않으면 구체적인 행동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설치되어 있어도 목적지를 입력하지 않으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려주지 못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 중 꿈은 무엇일까요? 삼 년 안에 일억 모으기, 월급의 오십 퍼센트 저축하기. 삼 년 안에 일억 모으기는 꿈입니다. 월급의 오십 퍼센트 저축하기는 꿈을 이루기 위한 목표입니다. 꿈과 목표의 차이점을 발견하셨나요? 가장 큰 차이는 행동입니다. 목표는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지금 당장 뭘 해야 될지 모르는데 어떻게 목표를 설정하라는 거야? 꿈만 보면 당장 어떻게 목표를 세워야 할지 막막하실 겁니다. 저자는 목표를 일 일 목표, 월간 목표, 일 년 목표, 장기 목표 사 단계로 나눠서 설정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장기 목표는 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일 목표는 그날 해야 하는 행동 리스트이고 월간 목표와 일 년 목표는 꿈을 이루는 과정을 체크할 수 있는 채점표입니다. 예를 들어 일 년 후에 공인중개사가 되는 것이 꿈인 철수가 있습니다. 철수의 일 일 목표는 앞으로 육 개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구십 분씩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월간 목표는 백오십 시간 공부하기와 월말 테스트에서 팔십 점 받기를 설정했습니다. 그런데 월말 테스트에서 육십오 점을 받았다면 월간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으니 일 일 목표를 하루 백이십 분 공부하기로 수정합니다. 성공한 사람은 꿈을 이루게 해주는 목표를 세운다. 그들은 장기적 관점으로 사고하고 끊임없이 미래의 이상적 삶을 바라본다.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어디쯤에 있는지 확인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지속적인 조정을 하면서 특정 행동을 취하고 그래도 목표 달성에 가까워지지 않으면 그 행동을 수정한다. 반면 성공하지 못한 사람은 꿈을 명확하게 정의하지 않았거나 성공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꿈을 포기하고 만다.
저자뿐 아니라 수많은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목표 설정을 강조합니다. 미국의 억만장자 그랜트 카돈은 저서 집착의 법칙에서 목표 설정에 대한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자신을 빈털터리에서 억만장자로 만들어준 가장 강력한 습관은 매일 아침과 잠자리에 들기 전 목표를 적는 습관이었다고 합니다. 꿈과 목표를 구분하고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하면 막연해 보였던 꿈이 하루하루 가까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습관, 매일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만든다. 욜로하고 유튜브 보면서 시간 낭비, 돈 낭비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신만을 위한 시간은 자기 개발을 이야기합니다. 아 뭐야, 자기 개발이 무슨 부자 되는 방법이야. 너무 뻔한 거 아니야? 네, 그런데 자수성가 부자들이 하는 자기 개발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디테일합니다. 지식과 배움은 성공을 향한 토대이자 도약판이다. 모든 것을 알고 모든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투자 시간 대비 최대 유익을 얻을 수 있는 구체적인 분야에 집중해 공부해야 한다. 우리는 보통 자기개발이라고 하면 막연하게 독서나 운동을 생각합니다. 저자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자신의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기 위한 지식이나 기술을 늘리는 데 집중하는 것이 부자가 되고 성공하기 위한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강조합니다. 다 좋은 얘기인 건 알겠는데 현실적으로 매일 자기개발할 시간이 있나? 저자는 하루 삼십 분이라도 매일 자기개발을 위한 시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의식적으로 자신을 위한 시간을 정해놓지 않으면 절대 꿈을 위해 행동할 시간을 만들 수 없습니다. 부자들이 대부분 아침 일찍 일어나는 이유도 자신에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아닐까요? 레버리지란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부자들은 가장 잘하는 분야에 시간을 쏟고 다른 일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 레버리지합니다. 타이탄의 도구들의 저자 팀 페리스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당신 마음에 떠오르는 슈퍼히어로들, 기업가, 억만장자는 모두 걸어다니는 결점투성이들이다. 그들은 단지 한두 개의 강점을 극대화했을 뿐이다. 팀 페리스의 말처럼 전 세계적으로 이름이 알려진 사람들도 사실 한두 개의 강점에 집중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도 가장 잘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분야에 매일 시간을 투자한다면 눈에 보이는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세 번째 습관, 자신의 생각을 통제한다. 누군가 여러분 옆에서 자는 시간만 빼고 귀에 대고 욕을 한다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저라면 바로 주먹이 날아갈 것 같습니다. 인간은 하루 평균 육천이백 개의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생각은 스스로에게 하는 말입니다. 심각한 건 인간은 본래 부정적인 존재라 육천 개의 생각 대부분이 쓸데없는 걱정과 부정적인 생각들이라는 겁니다. 부자들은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는 것을 인식하고 습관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기 위한 행동을 합니다. 성공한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통제한다. 나쁜 생각을 즉시 몰아내고 그 자리에 좋은 생각을 채운다. 그들은 나쁜 생각을 일 초라도 허용하면 그런 생각이 뿌리를 내려 결국 자신의 행동을 부정적 방향으로 바꾼다는 것을 알고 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많은 책을 읽고 자기개발 영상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럼 가장 많이 강조하는 부분이 생각이라는 것도 동의하실 겁니다. 생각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결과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팔을 올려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다리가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이 늘 밝은 표정을 하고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이유는 생각을 통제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다고 해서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긍정적인 태도가 부자가 되는데 도움이 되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인지심리학자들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넓은 시야를 가지게 되고 그 결과 창의력이 높아져 문제 해결력이 향상되었습니다. 반면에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초점이 좁아져서 문제 해결력이 더 낮아진다고 합니다. 부자가 되는 과정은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입니다. 당연히 돈이 많으면 좋은 기분만 들겠지. 돈도 없고 일도 안 풀리는데 어떻게 좋은 기분을 유지하냐고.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들은 우리와 다른 행성에서 사는 외계인이 아닙니다. 우리 집 티비에 나오는 부정적인 뉴스들이 부자들의 집에 있는 티비에서도 나옵니다. 부자들이 운전할 때도 매너 없는 운전자가 갑자기 끼어듭니다. 그럼 부자들은 어떤 방법으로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하는 걸까요? 부자들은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하기 위해 크게 네 가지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행동은 긍정적인 자기대화입니다. 긍정적인 말을 스스로에게 해주면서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두 번째 행동은 시각화입니다. 이뤄지길 바라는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함으로써 긍정적인 기분을 유지합니다. 세 번째 행동은 부정적인 정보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미디어에서는 대부분 부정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부자들은 티비를 보지 않고 긍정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책을 봅니다. 네 번째 행동은 감사하기입니다. 저자는 감사하기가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라고 강조합니다. 매일 감사함을 연습하면 마침내 긍정적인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을 제압한다. 감사함은 세상을 보는 렌즈를 부정에서 긍정으로 바꾼다. 그러면 문제가 아닌 해결책이 보이기 시작한다. 실업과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는 아이디어들이 갑자기 머리에 떠오르게 될 것이다. 부자들은 돈이 많아서 감사할 일들이 더 많을 것 같지만 감사하는 내용을 들어보면 우리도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배우 김우빈님은 하루를 마무리하며 다섯 개의 감사일기를 매일 쓴다고 합니다. 감사일기의 내용은 하늘을 두 번 본 것, 하루 세 끼를 먹은 것 등 정말 사소한 것들입니다. 오프라 윈프리도 매일 다섯 개의 감사일기를 쓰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점심에 맛있는 식사를 한 것 등 사소한 일들을 감사히 여기며 하루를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저는 게을러서 감사한 일을 글로 적는 것은 해보지 않았지만 자기 전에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생각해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기분을 느끼며 잠에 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감사일기가 부담스러우시다면 잠자리에 들기 전에 그날 하루 감사했던 일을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부자들은 공통적인 습관을 가지고 있다. 첫 번째 습관, 꿈과 목표를 구분한다. 두 번째 습관, 매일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만든다. 세 번째 습관, 자신의 생각을 통제한다 입니다.
여러분은 이 습관들 중 어떤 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만약 여러분이 부자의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부자들과 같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헬스 트레이너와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똑같은 시간 운동하면 몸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먼저 배달의 민족을 삭제해야 합니다. 전교 일 등과 똑같은 시간 똑같은 방법으로 공부한다면 전교 일 등은 못해도 무조건 성적은 오릅니다. 그 전에 매일 두 시간씩 유튜브와 인스타 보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부자가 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자의 습관을 가지기 위해선 가난한 사람의 습관을 먼저 버려야 합니다. 유동자산 삼십사억 팔천만 원 이상을 가진 자수성가 부자 이백삼십삼 명과 오백사십사만 원 이하의 가난한 사람 백이십팔 명의 습관을 오 년간 연구한 톰 콜리의 저서 습관이 답이다를 참고해 가난한 사람들은 어떤 습관 때문에 가난을 탈출하지 못했는지, 그리고 부자들은 어떤 습관을 버리고 부자가 될 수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난한 사람의 세 가지 습관 시작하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의 첫 번째 습관은 소통 능력을 키우지 않는 것입니다. 부자들이 사람들 앞에서 쭈뼛쭈뼛하거나 알아듣기 힘들게 얘기하는 걸 보신 적 있으신가요? 모든 부자들이 외향적인 성격을 타고났을 리는 없습니다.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알고 노력을 통해 소통하는 방법을 배운 겁니다. 반대로 가난한 사람들은 소통을 배워야 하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견을 명확하게 표현하지 못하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퍼스트 클래스 승객은 펜을 빌리지 않는다의 저자 미츠키 아키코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내에는 엔진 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된다. 그러나 퍼스트 클래스에서는 그런 일이 없었다. 승객의 발음이 좋고 목소리가 귀에 쏙쏙 들어와서 한 번에 알아듣기가 쉬웠다. 나는 경영자들이 발성훈련을 받는다는 사실을 후에 알게 되었다. 성공은 직업을 불문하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타인과의 원활한 관계는 사업에 큰 도움이 됐을 것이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유난히 귀에 쏙쏙 들어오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이 얘기를 하면 똑같은 내용이라도 훨씬 신뢰가 가고 집중이 되었습니다. 반대로 대화를 할 때 말끝을 흐리거나 발음이 불명확한 사람들과 대화를 하게 되면 저도 모르게 대화에 집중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우리가 유명한 배우나 경영자들처럼 돈을 내고 발성법이나 대화법을 배울 필요는 없을 겁니다. 책이나 유튜브를 통해서도 발성법이나 대화 매너 등을 충분히 배울 수 있습니다. 말 잘하는 게 부자 되는 거랑 무슨 상관인데 요즘 온라인 사업으로 부자 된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소통 능력을 키운다고 해서 바로 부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는 것이 목표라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나 멘토의 힘을 빌려 빠르게 성장해야 합니다. 이때 소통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습관이 답이다의 저자 톰 콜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도 혼자서는 성공할 수 없다. 성공한 사람들은 귀중한 지원팀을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성공한 것이다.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이 인간관계를 맺는 데는 특별한 습관이 있다. 그들의 목표는 성공지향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다. 나의 연구에서 다룬 자수성가한 부자들 중 팔십육 퍼센트는 성공지향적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습관을 형성했다. 톰 콜리의 말처럼 우리는 그 누구도 혼자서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부자들은 긍정적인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한 사람들입니다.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기 위해선 내가 먼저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꼭 돈이 많고 성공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퍼스트 클래스에 타는 자산가들도 승무원과의 대화를 즐깁니다. 승무원들은 교육을 통해서 뛰어난 소통 능력을 갖췄기 때문에 수천억 자산을 이룬 기업인들과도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소통 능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하신다면 부자가 되는 과정에 가속도가 붙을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의 두 번째 습관은 티끌 모아 태산을 헛소리 취급한다입니다. 아니, 언제적 티끌 모아 태산이야. 부의 추월차선만 읽어봐도 작은 돈에 집착하지 말고 소득 늘리는 데 집중하라고 하는데 라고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네, 맞습니다. 구 신사임당 주언규님도 월급 백육십만 원 받던 피디 시절 커피값까지 아껴서 삼 년 동안 오천만 원을 모으고 인생이 바뀌지 않아서 눈물을 흘렸다고 하죠. 여기서 티끌은 돈이 아니라 꾸준히 축적하면 언젠간 폭발적인 결과를 낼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주언규님은 사실 돈을 저축한 것보다 경제방송 피디 시절 부자들과의 인터뷰 경험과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면서 배운 많은 기술들이 축적돼서 신사임당 채널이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노력만큼 바로 결과가 나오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쉽게 포기하거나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에서 성취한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아침에 결과가 나왔던 건 하나도 없을 겁니다. 수능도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십이 년을 준비합니다. 몸이 좋아 보이는 친구들도 피곤한 몸을 이끌고 헬스장에 가고 치킨 대신 샐러드를 먹었습니다. 네, 물론 운 좋게 첫 번째 사업에 대박을 터뜨리는 사업가도 있습니다. 정우성 배우님처럼 태어나자마자 배우가 되어야 하는 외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사업에 대박을 터뜨리는 사업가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이템 발굴을 위해 시장 조사를 하고 마케팅과 심리학 책을 읽으며 엄청난 노력을 했을 겁니다. 정우성 님도 뛰어난 외모만 믿고 연기 실력을 키우지 않거나 꾸준히 자기 관리를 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자리에 올라올 수는 없었을 겁니다. 습관이 답이다에서는 끈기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끈기 있게 하다 보면 효과가 없는 일이 뭔지 알게 된다. 그리고 효과가 있는 일을 찾을 때까지 계속 시험해 볼 수 있다. 끈기는 행운을 만들어내는 가장 큰 요소다. 끈기 있게 하는 사람에게는 의도하지 않았고 예상하지도 못했던 일이 찾아온다.
백 퍼센트 운의 영역인 복권도 끈기 있게 시도하는 사람이 당첨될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런데 노력할수록 무조건 성장하는 실력의 영역에서는 끈기 있게 시도한다면 결국에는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하고 계신 노력이 아무 의미가 없어 보이더라도 실제로는 계속해서 목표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가난한 사람의 세 번째 습관은 자신을 돌보지 않는다입니다. 너무 뻔한 소리라고 생각하시나요? 한 연구에 따르면 응답자 삼분의 일이 스트레스 때문에 병원에 방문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병원에 가지 않는 사람까지 포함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트레스의 노예로 살아갑니다. 반대로 부자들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한 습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습관이 답이다에서는 부자들 중 칠십육 퍼센트가 매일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반대로 가난한 사람들의 칠십칠 퍼센트는 아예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수성가 백만장자 중 무려 팔십구 퍼센트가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을 자는 반면에 가난한 사람의 오십삼 퍼센트는 하루 수면 시간이 일곱 시간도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기 전에 하나만 보려고 했던 넷플릭스를 멈추지 못해서 다섯 시간만 자고 출근해보신 경험 있으실 겁니다. 그런 날은 매일 하던 업무인데도 잔실수를 하고 쉽게 짜증이 납니다. 아니, 일론 머스크는 일주일에 팔십 시간 넘게 일하는데? 네, 물론 잠을 줄이고 밤새서 일하는 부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의 목표가 세계 오 등 안에 드는 부자는 아닐 겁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선 결과가 나오지 않는 구간을 견뎌야 합니다. 이 기간이 얼마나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들이 아무리 바빠도 잠과 운동을 통해서 매일 최고의 생산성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마크 주커버그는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는 아침 운동을 하는 이유를 무슨 일이든 잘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한데 건강해야 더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수성가 청년 자청님은 부자가 되기 위해선 지능을 높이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부자들이 운동과 수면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또 다른 이유도 실제로 지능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잠을 잘 때 그날 학습한 내용을 장기 기억으로 전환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아무리 열심히 책 읽고 강의를 들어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하면 뇌에 더 많은 산소가 공급되고 산소는 뇌세포를 성장시키는 비디엔에프와 같은 호르몬을 공급해서 지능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부자가 되려면 자신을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습관이 답이다, 원띵, 타이탄의 도구들, 이 모든 책에서는 부자들도 우리보다 몇 가지 좋은 습관을 더 가지고 있는 것뿐 크게 다르지 않은 사람들이라고 강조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소통 능력을 키우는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알고 노력을 통해 소통 능력을 키운 사람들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축적의 중요성을 무시하고 바로 결과를 얻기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부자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성장에 매일 집중한 사람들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자신을 돌보지 않고 생산성을 키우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매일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입니다.
습관이 답이다의 저자 톰 콜리의 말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사실 부유해지는 것과 가난해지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없다. 단지 일상의 습관들 중 몇 가지만 바꾸면 되는 것이다. 습관은 성공할 것이냐 실패할 것이냐 혹은 평범해질 것이냐를 결정하는 비밀이다. 세상에서 유일하게 공평한 것이 있다면 바로 시간입니다. 그런데 왜 누군가는 매달 여행을 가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면서도 막대한 부를 축적하고 누군가는 하루 열두 시간씩 일을 해도 평생 가난에 시달릴까요? 여러분들이 매일 바쁘게 살았지만 올해도 바뀐 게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지신다면 시간의 복리를 사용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더 적은 시간 일하고 더 큰 성과를 얻길 원하면서 평범한 사고와 행동을 하고 평범한 성과를 거둔 사람들의 조언을 듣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보다 열 배 이상 빠르게 성장하고 목표를 이루고 싶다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부를 일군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실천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업 실패로 파산까지 갔지만 시간을 속여 겨우 일 년 만에 경제적 자유를 이룬 레버리지의 저자 롭무어가 이야기하는 시간의 복리를 이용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직접 하고 나머지 일은 위임해라, 뭐 이런 뻔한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 방법을 바로 실천하시는 분은 빠르게 눈에 보이는 성과가 나타날 거라고 확신합니다. 반대로 이 방법을 적용하지 않는다면 내년에도 아무 변화 없이 일 년을 맞이하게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의 복리를 이용하는 첫 번째 방법은 가치 우선순위 정하기입니다. 시간 관리와 관련된 영상이나 책을 보면 업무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가장 중요한 일을 먼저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걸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왜 다들 인생이 바뀌지 않는 걸까요? 그 이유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 일이 실제로는 중요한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치 우선순위를 정해놓지 않으면 중요하지 않은 일을 급하다는 이유로 중요하다고 착각하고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가치 우선순위를 정하는 방법은 우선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를 떠오르는 대로 적습니다. 이때는 추상적인 개념을 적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유, 시간, 돈, 행복, 가족, 사랑 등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적어놓은 가치들을 내 인생에서 먼저 바꾸고 싶은 순서대로 배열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앞에서 찾은 중요한 가치를 이루는데 가장 효과적인 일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만약 돈보다 시간에 더 높은 가치를 부여했다면 돈을 쓰더라도 내 시간을 가장 많이 아껴줄 수 있는 일을 우선순위에 배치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온라인 사업을 한다면 돈이 들더라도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우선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시간의 복리를 이용하는 두 번째 방법은 내 타임입니다. 이건 No Extra Time의 약자로 같은 시간에 더 많은 성과를 내는 방법입니다. 단순히 멀티태스킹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가치의 일들을 서로 통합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인생이 가족과 성장이라는 가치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는 활동을 하는 겁니다. 주말에 강남으로 세미나를 가야 한다고 하면 먼저 가족들과 함께 강남에 가서 맛집이나 카페를 가고 이후에 세미나를 참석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건강과 성장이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을 해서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면서 오디오북을 듣거나 운동 사이사이 쉬는 시간에 자기개발 영상을 찾아봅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인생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몇 가지 No Extra Time 방법을 말씀드릴 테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이동 시간에 오디오북 입니다. 하루에 한 시간씩만 들어도 십 년이면 무려 삼천육백오십 시간입니다. 두 번째는 통화 몰아서 하기입니다. 전화가 올 때마다 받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시간 계획에 내 시간을 맞추는 행동입니다. 나의 가치 우선순위에 따라 행동을 하고 내가 가능한 시간에 통화를 몰아서 해야 합니다. 여가 시간에도 no extra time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를 보더라도 드라마가 아니라 성공한 사람의 다큐를 보거나 인스타 피드를 의미 없이 넘기는 대신에 롤모델의 계정에 들어가서 동기부여나 사업과 관련된 인사이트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시간의 복리 효과로 인해 일 년만 지나도 엄청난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의 복리를 이용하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역파킨슨의 법칙입니다. 파킨슨의 법칙은 쉽게 말해서 주어진 시간이 모두 소진될 때까지 늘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같은 업무를 일주일을 주면 완성하는데 일주일이 걸리고 삼 일을 주면 삼 일이 걸린다는 뜻입니다. 그럼 역파킨슨의 법칙은 뭘까요? 연휴 전날 업무를 다 끝내기 위해서 평소에는 일주일이 걸려도 끝내지 못할 양의 업무를 처리하거나 시험 기간에 벼락치기로 평소보다 열 배 이상 빠르게 학습을 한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역파킨슨의 법칙은 최소한의 시간을 부여하면 거기에 맞게 빠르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저자는 이 법칙을 적용하기 위한 방법으로 매일을 휴가 전날이라고 생각하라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리 구체적인 보상을 정하고 일정을 기간 내에 끝냈을 때 스스로에게 보상을 주는 것도 효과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방법을 실천하더라도 시간이 불공정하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시간의 복리를 이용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가장 많은 노력이 들어가지만 성과는 가장 낮은 시기를 견뎌야 합니다. 불공정해 보입니다. 반대로 나중에는 아주 적은 노력으로도 처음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성과가 나옵니다. 이것도 불공정해 보입니다. 저자 롭무어도 부동산 사업을 시작하고 처음 십사억을 벌기까지는 사 년이 걸렸지만 그 다음에는 일 년도 안 돼서 십사억을 넘게 벌었고 심지어 살면서 가장 게으른 시기였다고 합니다. 이 내용을 읽으면서 오프라인 세미나에서 만난 한 인플루언서분의 얘기가 떠올랐습니다. 그분은 일 년 동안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책을 읽고 블로그와 인스타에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물론 아무도 봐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몇 달 동안 전혀 모이지 않던 팔로워가 나중에는 한 달에 수천 명씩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 년 만에 팔만 명에 가까운 팔로워가 생기며 새로운 인생을 살고 계십니다. 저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빠르게 결과를 얻길 원하기 때문에 시간의 복리가 시작되기 직전에 방향을 바꾼다고 합니다. 진짜 문제는 이렇게 계속 실패를 경험하다 보면 자신의 능력에 대한 의심으로 인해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시도조차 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맞는 방향이라고 생각되신다면 시간이 불공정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시간이 복리로 돌아와 보상을 받을 때까지 지금처럼 꾸준히 실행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저자 롭무어의 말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변화에는 엄청난 비용이 든다. 인내하고 배우고 가장 중요한 것을 지켜라. 복리 효과가 당신을 위해 일하게 해야 한다. 최대의 일과 최소의 결과는 당신이 그 일에 더 오래 머물수록 최소의 일과 최대의 결과로 역전될 수 있다.